미니 장미꽃이 바글바글 펴있는 모습이 정말 멋집니다. 꽃송이가 자잘하게 많이 달려 있어서 비를 맞으면 아래로 축 늘어져 있기도 해요. 너무 귀엽고 예쁜 스칼렛 미니 사계장미예요. 예목대로 키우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장미 식구 늘리려고 삽목을 많이 해봤다가 성공보다 실망할 때가 더 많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렇게는 안 해요. 백 퍼센트 성공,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는 아주 편하게 장미 묘목을 얻고 있습니다. 장미나무 아래는 신초 도장지가 많이 나옵니다. 필요 없는 순은 다 잘라내고 새순 한 개를 남겨서 묵은 가지가 될 때까지 놔뒀다가 그리고 흠집을 내고 옆으로 눕혀서 흙을 조금 올려놓고 무거운 돌을 올려두거나 핀으로 꼽아둡니다. 누구나 다 하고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. 바로 휘묻이에요. 언제 하든지 계절과 상관없고 빨간 재도 필요 없고 특별히 신경 쓸 일이 별로 없습니다. 맘 놓고 그냥 잊고 지내다가 확인해보고 뿌리가 내렸으면 잘라 심으면 되고 안 내렸다면 다시 묻어놓으면 돼요. 실뿌리 조금만 나 있어도 잘 살아요. 빨리 심지 못할 거라면 섭이 많은 장소를 찾아서 가식을 해 놓습니다. 저는 나중에 화분에 심으려고 해요. 물을 자주 주지 않고 깜빡하고 있어도 걱정 없습니다. 울타리에서 해마다 화려함을 뽐내고 있는 넝쿨 장미입니다. 같은 방법으로 또 장미 묘목을 얻을 수 있을지 한번 볼까요?
엄마야. 표시를 안 해놓으면 깜빡하고 다 잘라버릴 수가 있어요. 해가 바뀌고 새순이 이렇게 자라도록 까맣게 잊고 있었어요.
뿌리가 나와서 마르고 다시 나오고 했네요.